선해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creep 잡아주면서 갈게요. 어? 아칼리가 떴습니다.
전쟁은 지저분해.
그래서 저는 요즘에 아칼리가 뜨면은 일단 먼저 짚고 봐요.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증강은 어... 새로운 시대 먹으면서 value deck을 지금 생각해 볼게요.
영원히 친구하자.
일단 아무무 이성이니까 아무무 쓰는 게 좋겠죠. 자, 여기는 잡으면서 무난하게 갈 것 같네요. 자, 스카 넣어주고 주시자 켜주고요. 자, 여기서는 음, 장갑 먹으면서 저는 최대한 연승하려고 어, 정손 넣으면서 가볼 것 같습니다. 아마 녹턴한테 주는 게 낫겠죠. 자, 여기도 이겨주고요. 자, 불츠도 떴으니까 이러면 사 자동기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즘은 녹턴 덱은 좀 어떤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녹턴 덱 어, 상징이나 또는 유물 나왔을 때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도 한다.
자, 근데 일라가 뜨면서 조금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변화는 좋은.
어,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유물도 없으니까 거결도 나오고 이러면 저는 아칼리 덱 생각해볼 것 같아요. 사실 새로운 시대를 먹고 아칼리 덱을 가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인드로 가냐? 어, 과연 새로운 시대 먹어도 갈 수 있을까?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칼리 이성 정도 찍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물론 트페도 찾고요. 왜냐하면 오 연승이기 때문에 육 연승 하려고 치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reroll 치고 있으니까 새로 고침의 날 먹으면서 reroll 더 쳐볼게요. 자, 일단 아칼리 이성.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자, 어떻게 보면 reroll deck이 사실 어... reroll deck 관련 증강을 많이 먹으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증강 두 개다 reroll 관련이죠. 그래서 사실상 저는 좀 박았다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어쩔 수 없겠구나. 근데 여기서 암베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아칼리 덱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다시 일이나 이의 아칼리 이성, 그리고 뭐 트페, 녹턴 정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칠 렙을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게 왜냐면 이제 암베사를 빨리 뽑기 위해서 가는 건데요. 그래서 아칼리 덱 운영은 칠 렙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녹턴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어 선생님 왜 육 렙에서 안 봐요? 칠 렙에서 보면 아칼리 확률이 떨어지지 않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물론 맞아요. 근데 어 아칼리 덱이 사실 후반에 이제 사 기동 타격대가 늦으면 늦을수록 조금 힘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동 타격대 상징이 나온다면 녹턴을 많이 빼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칠 렙에서 어, 찾아가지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증강으로 이제 기동 타격대 상징이 뭐 세 번째 증강에서 뜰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녹턴 빼는 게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자, 좋아요. 자, 트페도 이성 붙이고요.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 법.
근데 지금 전투 증강 하나 없이 reroll만으로 약간 연승하고 있죠. 근데 그만큼 아칼리 덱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reroll 계속 굴려볼게요. 어? 아칼리 한 장 남았죠?
전쟁은 지저분해.
그러면 원래라면은 사 다시 오에 이 코 삼성 타이밍이지만 저는 여기서 더 돌립니다.
내 솜씨는 깔끔한 법.
자, 좀 더 이제 엎치고 돌려볼게요. 자, 여기서는 어, 이온 충격기 주고요. 그 다음에 밤끝에 검정도 녹턴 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피바라기 녹턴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아칼리 덱 같은 경우에는 아칼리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막각 또는 치감 필수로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는 계엄령 물론 좋지만 <laughs> 사실 캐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어 철퇴의지. 아칼리가 이제 복원이랑 정선 효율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명예로운 죽음을.
자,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증강을 솔직히 이제 reroll 관련 증강을 먹더라도 운영법으로 이렇게 연승을 할 수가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 품위 있게 싸워.
이제 사실 사기덱의 기준은 어 증강이 그렇게 좋은 거 많이 없어도 약간 일 등을 한다, 삼성만 찍으면 일 등 한다, 그런 덱이 제 생각에 좀 사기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아칼리가 대표적이고요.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
자, 여기서는 음, 피바라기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으니까 어, 녹턴 먹겠습니다. 자, 상대가 이제 집행자에다가 트페 이성이라서 여기한테는 질 것 같아요. 제가 아칼리 이성이니까. 삼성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성이라서 좀 아쉽게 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십삼 연승이면 잘했죠.
자, 이상현상 같은 경우에는 아칼리 위주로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거를 먹을 것 같아요. 자, 왜냐면 지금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 남은 오 원으로 이상현상 좋은 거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먹을 만한 거 선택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기동 타격대 트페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어, 트페한테 템을 줌으로써 서브 캐리 좀 더 더해주는 거죠. 자, 여기도 이겨주고요.
메다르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엎치면서 갈 것 같아요. 이제 칠 렙에 트페랑 로리스 보는, 어, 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삼성. 근데 저는 어, 차라리 팔 렙 때 가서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새로운 시대 때문에 경험치를 받는데 저거 활용 제대로 못하면 너무 아쉽겠죠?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팔 렙에서 트페 삼성 볼까 생각 중이에요. 물론 여기서 암베사 이성도 보고요. 좋아요. 이겨주죠. 자, 상대 가족덱 드레이븐 사성. 근데 뭔가 이 바이올렛한테 템이 없기 때문에 여기한테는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이기죠. 이게 바이올렛이 없으면 가족덱이 진짜 급하게 무너지더라고요. 자, 여기서는 음... 구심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태불망이랑 이온충격기 생존율을 조금 높여주고 싶어요. 자, 그리고 아칼리 배치 같은 경우에는 상대 딜러랑 마주 보게끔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정찰 통해서 항상 저격하려고 하는 게 좋아요. 여기도 이겼죠?
그러게 나한테 충성을 맹세했어야지. 끝까지
자, 제리덱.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여기도 웬만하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좋아요.
낭비라니 너무 좋아.
자, 진짜 어떻게 보면 증강 두 개를 다 reroll로 먹었는데 굉장히 좋죠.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그래서 저는 찍기만 해도 이 덱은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여기서는 스테락 고르고 녹턴한테 줄게요.
근데 사실 여러분 실수가 있어요. 여기서 reroll 돌리면 안 됩니다. 자, 왜냐면은 어, 상대 집행자 덱이 있는데 reroll을 돌리는 판단이 안 좋았어요. 제가 여기서 reroll 돌리는 판단은 지금 당시에는 어, 트페 삼성 보려고 또는 로리스 삼성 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트페 다섯 장이나 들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거는 실수고, 하나 더 말자 팔았으면 절대 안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laughs> 실수 굉장히 많이 하죠, 이 판. 자, 여기서는 이러면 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아무래도 구렙 때 멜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 저는 멜이 어느 정도의 덱 파워가 나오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멜이 사 코 이성, 시너지 받는 사 코 이성급의 딜량이 나옵니다. 템을 줬을 경우. 그럼 당연히 트페한테 있는 템은 멜한테 들어가는 게 더 세겠죠. 이제 물론 이제 멜한테 템을 줬을 경우 보험도 하나 들 수 있고요. 어, 피가 일 남았을 때 한번 멜이 구해주니까 또 그런 고점도 생각하고 있어요. 오, 이번에는 그래도 전투고도가 좀 좋습니다. 좋아요. 자, 크립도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십 렙 찍고 말자 넣으면 되겠죠. 자, 이러면 녹턴도 세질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그러면 어, 밤끝 암베사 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요즘 밤끝을 진짜 많이 선호합니다. <laughs> 거의 영상에 뭐 스테락, 거결, 피바보다는 밤끝 있는 약간 bruiser 딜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참고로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밤끝에. 아무래도 요즘 씨씨기가 많다 보니까 어, 딜러 터지는 거 방지하려고 많이 넣는데요. 효율이 좋더라고요. 일단 여기한테 한번 지네요. 자, 한번 구해줬죠. 자, 멜. 자, 그러면 욕심이 조금 나긴 하죠. 멜 이성. 자, 십 렙이라서 멜 이성 한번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한 번만 더. 아, 근데 여기서 워윅이 나오네요. 멜 떴으면 말자 팔면서 멜 이성 찍었을 것 같은데 일단 배치만 조금 신경 써볼게요. 자, 배치 요렇게 해주고요. 이게 지금 제가 항상 딜러 앞에다 아칼리를 놓아야 된다 했는데 이 아칼리가 터집니다. 약간 어, 캐틀이랑 바이딜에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배치를 조금 멀리 해놓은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이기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기동타격대 아칼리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칼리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아칼리 덱이었습니다. 지지!